애들이 와야지.
비가 온 다음 날 비가 올 확률은 삼분의 이고 비가 오지 않은 다음 날 비가 올 확률은 사분의 일이다.
사분의 일. 어, 나도 그거 모르는데.
수요일에 비가 오지 않았을 때, 자 봐, 수, 목, 금이야.
네.
수요일은 비가 안 왔어.
네.
금요일은 비가 와야 한대. 그럼 목요일은 비가
네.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겠지.
모르죠. 네.
근데 봐, 수요일은 비가 안 오는 일이 이미 일어났어.
네.
비가 오지 않은 다음 날 비가 올 확률은 얼마야? 이게 지금 사분의 일인 거야.
사분의 일. 네.
근데 비가 오지 않은 다음 날 비가 올 확률이 사분의 일이면 반대도 있잖아.
네.
비가 오지 않은 다음 날 비가 안 올 수도 있지. 이 확률은 사분의 삼이겠지.
네.
서로 반대니까.
근데 B 구
그 다음에 자, 얘는 이제 이 확률을 계속 찾을 거야.
밖에 안 했어요.
네.
수요일에 비가 안 오고 목요일에 비가 왔어. 근데 우리가 금요일은 비가 올 확률을 찾아야 되잖아.
네.
비가 온 다음 날 비가 올 확률. 비가 온 다음 날 비가 올 확률 삼분의 이.
삼분의 이.
그래서 얘는 십이분의 이야. 근데 얘는 자 봐. 수요일에 비가 안 오고 목요일에 비가 안 왔을 때 금요일에 비가 올 확률이잖아.
네.
비가 안 온 다음 날 비가 올 확률.
네.
비가 안 왔는데 다음 날 비가 올 확률은 사분의 일.
음.
그렇게 했는데 답이 안 나와요.
그럼 얘는 십육분의 삼이고 육분의 일이고 몇으로 통분해?
사십팔.
그러면 육, 팔, 사십팔. 십육 곱하기 삼이 사십팔이잖아.
네.
네.
그럼 십칠.
사십팔 분의 십칠. 오.
자, 그 다음에 이십 번.
한 번이었구나.
자, 새롭게 발견한 박테리아가 있어.
네.
일 분마다 사멸, 변화가 없다, 두 개가 된다. 그러면 자, 일단 박테리아가 한 개가 있었어.
네.
세 가지야. 사멸이면 없어진다는 거야.
네.
사멸이면 없어지니까 영 개가 되거나, 변화가 없다, 그대로 한 개거나, 분열을 해서 두 개가 되거나. 그러니까 한 개의 박테리아가 영 개가 되든 한 개가 되든 두 개가 되든. 이게 일 분. 근데 생성한 지 이 분 후에라고 했잖아.
네.
그럼 봐라. 얘가 일 분 후에 이런 일이 일어났어. 여기서 일 분 후에 또 영, 일, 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아, 근데 얘는 영 개인데 영, 일, 이가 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죽었으니까 끝이네. 영. 그 다음에 얘는 한 개가 변화 없이 한 개였어. 이 다음에 영일 수도 있고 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겠지.
네.
그 다음에 여길 잘 봐. 얘는 지금 박테리아가 두 개인 상태야. 근데 이 박테리아 두 개가 각각 변화할 거잖아.
네.
그러니까 박테리아가 얘가 한 개 한 개가 있는 상황이거든. 이게 없어진다, 한 개가 된다, 두 개가 된다. 이 한 개의 박테리아도 없어진다, 한 개가 된다, 두 개가 된다야.
아.
그러면 얘를 경우의 수를 나눴을 때 처음에 사멸했다면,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두 개가 될 확률이거든?
네.
처음에 사멸을 했다면 두 개가 되는 일은 안 생기지.
네.
변화 없이 한 개였어. 그러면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되는 건 두 개가 되는 거니까 이 사건에 한해서 찾는 거지.
네.
그 다음에 한 개가 분열을 해서 두 개가 됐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어떤 상황을 생각해야 되냐면 이 두 개 각각이 변화 없이 한 개 한 개인 경우도 두 개야.
네.
그런데 얘는 사멸했어.
네.
얘가 두 개가 됐어.
음.
이렇게도 두 개지. 또는 얘는 두 개가 되고 얘가 사멸을 해도 두 개겠죠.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해보면 문제가, 아, 이거 너무 작은가?
음.
자, 여기 지금 보면 사멸할 확률은 오분의 일, 그대로 있을 확률 오분의 이, 두 개가 될 확률도 오분의 이네. 자, 그러면 여기서 한 개에서 한 개로 넘어올 확률이 오분의 이였지, 얘들아.
네.
한 개에서 두 개가 될 확률도 오분의 이였어요. 그래서 원래 이 세포가 그대로 있다 두 개로 분열할 확률은 이십오분의 사가 돼요. 자, 그 다음에 원래 한 개에서 오분의 이의 확률로 두 개로 일단 분열을 했잖아. 그럼 이 두 개의 박테리아, 박테리아인가?
네.
두 개의 박테리아가 있었지. 한 개, 한 개.
네.
아, 이 그림을 뭐라고 그리면 좋을까? 한 개, 한 개가 있었어.
동그라미.
근데 얘가 영, 일, 이, 영, 일, 이 이렇게 되는데 얘도 그대로 얘도 그대로면 합쳐서 두 개지.
네.
근데 얘가 그대로일 확률은 오분의 이지. 얘가 그대로일 확률도 오분의 이인데 이 사건이 둘 다 일어나야 돼.
음.
그러니까 박테리아가 하나가 두 개로 분열했잖아. 이 박테리아 이름을, 어, 이름을 붙여볼까?
다현이. 어, 싫어.
아니야. A 박테리아, B 박테리아라고 하면 A가 그대로 한 개고 B가 그대로 한 개면 두 개라고.
다현이 사라졌어. 네.
그래서 A가 그대로 한 개일 확률 오분의 이, B가 그대로 한 개일 확률이 오분의 이인 거야.
네.
그런데 아까 어떻게 될 수도 있었어. A는 사멸해. B는 두 개가 돼. 그래도 확, 그래도 두 개잖아.
네.
그럼 A가 사멸할 확률은 오분의 일이야. B가 사멸할 확률은, 아, A가 사멸, B가 두 개가 될 확률 오분의 이지.
네.
근데 어떻게 될 수도 있냐면 A가 두 개가 됐어. 근데 B가 사멸할 수도 있잖아. 그러면 A가 그대로 A가 두 개가 되고 B가 없어진다.
오분의 이 곱하기 오분의 일.
이렇게.
자, 이 오분의 이는 아까 처음 박테리아가 두 개로 이렇게 분열, 분열이라고 그랬나? 한 개가 두 개가 될 확률 오분의 이 적은 거고요. 얘는 방금 그 두 개가 두 개가 될 확률을 적은 거야. 그러니까 얘는 처음에서 일 분 뒤, 얘는 일 분에서 이 분 뒤 사이의 확률이 상황이고 이 두 개를 곱해야 되겠지?
음.
둘 다 일어나야 되니까 얘는 오분의 이고 얘는 계산해보면 이십오분의 사, 이십오분의 이, 이십오분의 이. 그럼 얘가 오분의 이, 이십오분의 팔, 백이십오분의 십육.
와.
통분하자. 이거 백이십오분의 얼마야?
이십.
이십. 더하면 백이십오분의 삼십육이 돼요. 뒤에 문제 또 질문 있어요?
이십이 번이요.
이십오.
이십이 번은 그거 아까
제피죠. 아, 네.
에이.
이항 정리죠?
네.
그래서 얘가 이렇게 돼. 여기 팔 곱하기 이십 씨 일을 이십 씨 일, 팔의 일 제곱. 이항 정리는 a 더하기 b의 n제곱이라 뭔가 하나 더 곱해져 있어야 되잖아. 곱했을 때 크기가 안 바뀌는 거 일이니까 일의 십구 제곱. 얘를 이십 씨 일을 먼저 쓰고 팔의 제곱 일의 십팔 제곱 이런 식으로 적어.
네.
그럼 여기는 이십 씨 영, 일의 잘못 썼어. 팔의 영 제곱, 팔부터 쓰려고. 팔의 영 제곱, 일의 이십 제곱 이렇게 쓰고 얘는 이십 씨 이십 곱하기 팔의 이십 제곱이지. 그래서 얘가 팔 플러스 일, 뭐 또는 일 플러스 팔의 이십 제곱이라 구의 이십 제곱이고 구가 삼의 제곱이니까 삼의 사십 제곱이 돼요. 대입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또
네. 삼 번이요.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이야.
이십삼 번. 자, 배반은 뭐가 배반이라고 했지?
그, 공집합.
교집합이 교집합이죠. 음.
교집합이 공집합이다.
합집합을 A 플러스 B.
그러면 피에이 합집합 B는 피에이 더하기 피비에서 피에이 교집합 B를 뺄 건데 배반 사건이면 얘가 몇이 돼?
영.
영.
영이 되니까 그냥 피에이 더하기 피비 하면 되겠네. 어, 직접 찾으면 되는데?
이게 찾았는데 왜 틀리지?
예를 들어 잡아. 피에이를 뭐 X, 피비를
아.
아, 그렇게
Y라고 하면 여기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십이분의 오고요.
헤헤.
얘네 두 개 곱한 거잖아.
네.
X 곱하기 Y는 육분의 일.
Y.
그냥 연립하면 돼.
왜 나 연립했? 쌤 근데요, 연립하면 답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랑 사분의 일.
응? 둘 다 양수여야 돼. 확률은 항상 영 이상.
그럼 사분의 일.
얘가 뭐 얘를 이항하면 x는 십이분의 오 플러스 y가 되잖아.
네.
여기 대입하면 x가 십이분의 오 플러스 y 곱하기 y가 육분의 일.
네.
그래서 이거 전개하면 십이분의 오 와이 플러스 y제곱은 육분의 일이고 양변에 십이를 곱해 오와이 십이와이 제곱은 이.
네. 네.
이를 넘기면 십이와이 제곱 플러스 오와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죠.
네.
인수분해.
네.
뭘로?
삼, 사,
뭐 이건 나도 해보기 전엔 몰라. 여기 일, 이잖아. 삼, 사?
네, 삼.
그럼 육이랑 사니까 안 되겠고.
아, 둘이 바뀌었어요. 사, 사.
사, 삼? 그럼 팔이랑 이게 되겠네. 그럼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면 팔 마이너스 삼.
네.
그럼 얘가 사와이 마이너스 일. 아, 이렇게 된다고.
네.
삼와이 플러스 이가 영이면 y는 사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인데 y는 확률이라 영 이상이어야 하니까 사분의 일만 되는 거지.
네.
그리고 여기다 대입하면 x는 십이분의 오 플러스 사분의 일인데 사분의 일이 십이분의 삼이니까 얘는 십이분의 팔. 약분하면 사, 삼십이, 아니다. 약분하지 말자.
아, 둘이 더하는 게
어, 어차피 더할 거야. 우리 찾아야 되는 건 x 플러스 y니까 십이분의 팔 플러스 이거 사분의 일, 십이분의 삼 하면 십이분의 십일이 되겠죠.
오. 네.
자, 또 다른 거 이십사 번 해야 돼?
이십오 번이요.
자, 이십오 번은 주머니 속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 하나씩 적힌 일곱 개의 공이 있는데 세 개의 공을 하나씩 꺼낼 때 짝홀 홀, 아, 짝홀, 짝홀, 짝홀 순서로 나올 걸 찾고 꺼낸 공 다시 넣는데 그냥 찾으면 돼.
네.
봐라.
아, 꺼낸 걸 다시 넣는다고?
다시 넣는다. 이거 안 읽은 거 아니야?
와, 이걸 안 읽었어요.
넣으면 풀 수 있어요.
짝수 나올 확률 칠분의
너무 와, 아, 다들 여기서 낚인 거야?
칠분의
어쩐지 다 칠분의 이 나오더라.
아,
자, 홀수는 칠분의 사, 짝수는 칠분의 삼, 또는 일곱 개 중에 홀수 일, 삼, 오, 칠, 네 개.
아, 이런 바보들.
다시 넣으니까 계속 일곱 개지? 짝수는 이, 사, 육, 세 개. 이거잖아. 문제를 잘 읽어.
가오 떨어져.
가오 떨어져.
어떻게 다 낚이냐? 개꿀잼이네.
자, 그래서